리, 루, 리, 루, 페어리루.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숲의요정 페어리루 캔디슬라임 준비해봤어요.
열어볼게요. 먼저 리프의 캔디 슬라임이에요. 이렇게 하트 모양의 파츠가 들어간 클리어 슬라임인데요. 일단 그렇게 느낌이 나쁘진 않거든요. 사실 제가 문구점에서 파츠 들어간 슬라임 절대 안 사온다고 했었는데 보이시죠 여러분? 파츠도 안 떨어지고 고정이 잘 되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파츠가 조금만 더 많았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래도 우두두두 떨어지지 않는 거에 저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어 근데 느낌 괜찮아요 진짜로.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는 숲의요정 페어리루 이 기부터 나오는 린이에요. 제가 일본 여행 갔었을 때 린 인형 보고서는 헉! 진짜 예쁜데? 했었거든요. 과연 슬라임은 얼마나 예쁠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뿅! 구슬도 안 떨어지죠? 이거 꽤 크고 무거운 구슬인데 구슬 고정 진짜 잘 되거든요? 막 파츠 자체가 헉! 어쩜 어쩜 이렇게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음 정말 이렇게 써있는 것처럼 촉감 놀이용 정도로는 괜찮은 슬라임이라고 생각해요. 파츠 고정도 참 잘 되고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 이 정도면 정말 슬라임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세 번째는 그대 모습은 아, 어, 어, 보랏빛처럼 <laughs> 보라빛의 바이올렛입니다. 바이올렛은 이렇게 방금 나왔던 린이랑 똑같은 캔디 파츠가 사용됐는데요. 음, 그래서 사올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이 또 바이올렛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사와봤어요. 개인적으로 캔디 색깔 조합은 바이올렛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은데 아마 이건 랜덤으로 들어가겠죠? 근데 진짜 조금 비싸긴 해요. <laughs> 삼천 원 정도만이었어도 제가 여러분 이거 사야 됩니다, 이거 강추합니다 라고 했었을 텐데 조금 많이 비싸긴 해요. 사천 원은 진짜 좀 심하지 않나 싶어요. 그러면 마지막 해바라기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은 해바라기예요. 해바라기는 이렇게 꽃 파츠가 들어있는데요. 파츠가 다 예쁜 편인데 어, 양이 <laughs> 양이 정말 조금이라는 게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하나에 사천 원, 네 개 하면 사사 <laughs> 사사 말하셨죠? 만 육천 원, 사사십육, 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부담을 정말 많이 느꼈는데 그래도 샀던 이유는 페어리루도 산리오 캐릭터니까요.
느낌도 좋고 파츠도 예쁜 편인데 파츠 양이 너무 적다 보니까 여러분 꼭 사세요 라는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 페어리루 진짜 좋아요 라고 하신다면 약간 팬심으로 하나 정도 구입해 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숲의 요정 페어리루 캔디슬라임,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모드를 소개해봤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라고 하면 저 좀 양심 없는 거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빠밤! 아이클레이 초록색을 가져왔어요. 그래서 그린스크린 크로마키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조금씩 떼어서 크로마키 슬라임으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아이클레이를 반 정도 넣어줄게요. 요 정도. 그리고 뜨거운 물을 넣어줍니다. 녹여줄게요. 어느 정도 아이클레이가 녹았으니까 풀을 넣어줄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다시 한번 잘 섞어줄게요. 역시나 어느 정도 섞인 상태에서 슬라임을 조금씩 떼어서 넣어줄게요. 한 덩이, 두 덩이, 세 덩이, 네 덩이 섞어줄게요.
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가시죠.
백년 전통의 달파파 때타올.
아, 간지러.
알라딘 때밀어야겠네.
오! 때밀기 싫어요. 아프단 말이에요.
백년 전통의 달파파 때타올은 부드럽게 밀면 쓱.
오, 진짜 부드럽게 밀리네.
손에 착 감기는 달파파 때타올. 아기부터 어른까지 부드럽게 쏴. 집에서도 개운하게 달파파 때타올.
이제 아프지 않아요.
이렇게 해서 완성시켜봤어요. 어때요 여러분? 뭔가 막 신비하고 막 아름답고 <laughs> 그렇지 않나요? 꺼내볼게요. 원래 느낌이 좋아서 슬라임 느낌은 정말 괜찮은 편이거든요. 어머, 이렇게 우주를 만지고 있는 듯한 이 느낌 정말 훌륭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리프도 다시 한번 린도 <laughs> 해바라기도 바이올렛까지도. 어, 정말 신기하죠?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너무 신기하네요. 바이올렛까지도. 어, 정말 신기하죠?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너무 신기하네요. 쭉 쭉.
이렇게 해서 오늘은 숲의요정 페어리루 캔디 슬라임으로 그린스크린 슬라임까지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안녕.